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물수가 들어간 한자들, 오늘 물의 활동하고 관계된 한자들을 좀 보시겠는데요. 어, 목마를 깔이라든지 건널도, 막을 저, 건널섭, 잠길 침, 섞을 혼, 헤엄칠 유, 헤아릴 측, 씻을 척, 고기 잡으러 다 물하고 관계된 한자지요. 정확히 다 물수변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건널제, 빨래를 빨다, 빨타, 그 다음 물댈 관, 쏟을사, 물댈 개, 물댈주, 젖을 함, 젖을 윤, 빠질 닉 모두 물과 관계된 한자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목마를 깔을 보시면 뒤에 있는 어찌갈이라는 한자가 갈발음을 하고 앞에 물수를 집어넣어서 물을 이제 목이 말라서 물을 먹다, 어찌어찌 뭐 하다라는 뜻으로 어찌갈자가 발음을 주고 물수가 목이 마르다는 뜻을 줬습니다. 그래서 갈증하면 증세증, 갈구하면 구할구, 고갈하면 마를고, 기갈하면 굶주릴 기, 해갈하면 풀해, 이런 식으로 목마를 갈자의 단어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건널도도 보시면 물수에다가 뒤에 법도도를 쓰셔서 어, 발음 그대로 주고 물을 건너가다라고만 하시면 좋겠는데, 이제 물을 건너가다가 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물 건너가는 규칙을 지키다, 법을 지키다 이렇게 외워도 괜찮겠죠? 도하, 과도기, 건너간다는 말 제일 많이 쓰고, 매도, 내 거를 뭔가를 건네주는 거죠. 양도, 이것도 건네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쓰고요. 부돈하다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막을 자 그러면 물수에다가 또 차를 집어넣어서 물을 또 막고 막고 하는 걸 뜻하는데요. 저지하다, 저해하다, 막다라는 뜻으로 훨씬 많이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건널 섭자를 보시면 물수에다가 걸음보인데요. 얘는 하나만 보지 마시고 관계할 섭, 서로 관계되다라는 섭자를 조금 유념해서 보시는데요. 물을 걸어가면서 건너갑니다. 근데 깊지 않다는 얘기죠. 섭렵하다 그러면 물을 건너고 산을 넘듯이 다 내가 경험해봤다 라는 뜻이고, 여기에서 섭렵이라고 하면 사냥할 렵자를 써서 여러 가지 책을 두루 많이 읽었답니다. 내가 물 건너가고 사냥을 여러 가지 하듯이 다 해봤다는 얘기죠. 간섭하다라고 하면 관계하다 섭자는 섭외하다, 교섭하다, 관섭하다, 간섭하다. 간섭, 관섭 비슷한 말인데요. 우리가 보통 직간접 관계없이 부당하게 참견하는 걸 간섭이라고 하고, 나와 관계되다 그러면 관섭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관계되다는 섭이 있다는 거. 자, 내 구역이 아닌데 남의 구역까지 내가 간다는 거가 건너다니는 거잖아요. 내 일이 아닌데 나의 일까지, 남의 일까지 상관하는 걸 우리가 간섭하다고 하는데 이걸 오지랖이라고 하죠. <laughs> 정말 인간관계 하다 보면 자기 일이 아닌 남의 일 것까지 다 이렇게, 어, 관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에너지가 많은 겁니다. 진짜로 내일 하기도 힘든데요. 남의 일까지 간섭하는 거 칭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에너지 많은 거예요. 진짜로. 내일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뭐 남의 일까지 간섭하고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칭찬해주게요. 에너지 많은 걸로. 자, 잠길 침자 보시겠습니다. 뒤에 침약하다라는 침자를 쓰고 앞에 물수 써서 물이 점점 들어오는 거예요. 침수되고 침식되고 침투되고. 아시겠죠? 침노하다는 건 침약해서 점점 들어오는 거니까. 그 다음 섞으론 보시면 물에 섞여 있는데 이 맛곤자라기도 하고 어느 책 보면 곤충곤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물에 나쁜 어떤 이물질이 섞여 있는 겁니다. 깨끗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섞이다, 혼동하다, 혼란스럽다, 혼잡하다, 혼합물이다, 혼혈이다, 뭔가 섞여 있다는 표현을 쓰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밥이나 이런 거 먹을 때 섞어 먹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제 뭐 비빔밥이야 뭐 섞긴 하지만 어, 제 친구 중에는 무조건 섞습니다. 뭐든지 먹으면 국도 말아 먹고 밥도 섞어 먹고 뭐 반찬도 한번 뭐 이렇게 좀 섞어서 먹어보고 그냥 먹지 않고 한번 찍어서 먹어보고 소스를 얹어보고 그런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걔는 무조건 섞습니다. 그리고 어, 자기가 그렇게 먹어서 맛있으면 같이 먹는 사람들한테 계속 섞으라고 하고 비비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친구랑 먹으면 무조건 우리는 섞고 비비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음, 이 뭐가 섞여 있다는 표현. 그 다음 헤엄칠류 보시면 물수에다가 놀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에서 헤엄쳐 논다라는 말로 놀류, 유영, 이렇게 놀단데, 자, 헤엄치단데, 여기도 헤엄칠 영이잖아요. 구분을 하더라고요. 이 헤엄치다는 유자는 물 위에서 헤엄을 치고 이 영자는 물 속에서 치는데 이 물 위에서 헤엄친다는 표현이 그럼 사람이 물 위에서 어떻게 헤엄을 치냐, 어떤 도구나 아니면 얕게 얕은 물에서 하는 행위고 헤엄칠 영자는 물속 좀 깊이 들어가는 헤엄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뭐 엄청난 튜브가 있다거나 물놀이 하는 도구가 있는 건 아니니까 얕은 물 위에서 약간 약간 헤엄치는 건 유를 쓰고 물속 깊이 정말 잠수까지 하면서 하는 건 영이 아닐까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썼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는 수영하는 겁니다. 음, 헤아릴 측자도 법칙 측 발음이 측됐으니까 조심하시고 앞에 물수 쓰시는데 뭔가 물의 양을 재드는 것처럼 양을 재면 측량하다, 비양을 재면 측우기다, 관측하다, 억측이다, 예측이다. 어, 이만큼일 거다라고 예측하는 것을 이때 쓰는데요. 여러분 메타인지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메타인지는 인지력이 상당히 높은 사람한테 쓰는 건데 공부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이 메타인지가 얼마나 높냐 낮냐에 따라서 구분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메타인지가 높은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내가 얼만큼 목표를 성취할 수 있고 얼만큼 할 수 있으며 이만큼은 못할 거라는 걸 정확히 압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시험을 볼 때 내가 몇 점 나올 거라고 예상을 딱 하고 그만큼의 목표를 이루고 그만큼 될 거라고 해서 다시 개선하고 올라가고 이렇게 성취를 한다고 해요. 단, 음, 그거와 반면에 메타인지가 낮은 사람들은 목표량을 정할 줄 모릅니다. 자기의 역량이 얼만큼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때로는 너무 낮게 설정하기도 하고 너무 높게 설정해서 실패하기 때문에 목표 성취할 때 아주 기폭이 심해서 꾸준하게 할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해요. 자기 파악이 잘 됐느냐 못했느냐의 인지력 같은데요. 우리도 살다 보면 자기의 분수를 파악 못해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분수 파악을 잘해서 아주 겸손하고 아주 분수에 맞게 사는 사람이 있는 걸 보잖아요. 이 헤아린다는 말을 보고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의 양을 재어서 정확하게 재야 농사할 때도 이만큼 될 건지 안 될 건지 알 수 있잖아요. 이것도 대단한 인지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여담을 좀 했습니다. 씻을 척 보시면 앞에 물수오고 뒤에 가지조를 써서 어, 조발음을 여러 가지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물로 여러 종류들을 씻어가는데 세척기, 척탕, 어, 안 좋은 것들을 쓸어서 세척해버리는 것을 척탕하다, 소탕하다 이렇게 비슷하게 보시면 좋고요. 요즘 뭐 세척, 씻는 거, 세척기 많이 쓰죠. 고기 잡을 어자 좀 볼게요. 물에 가면 물고기 잡는 게 바로 어부인데요. 여기에서 어장이라든지 어촌이라든지 어선이라든지 이럴 때 쓰는데 어부지리라고 하는 할 때 이 부자가 원래 아버지 부가 아니라 어부는 사내 부자를 쓰는데요. 어부의 한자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문 직업으로 할 때는 사내부를 쓰고 이렇게 어부를 쓸 때에는 취미생활로 갑자기 오늘 한번 물고기를 잡아보는 겁니다. 우리가 어부지리 언제 쓰죠? 관계없는 제삼자가 이득 볼 때 쓰잖아요. 어부가 아니에요. 진짜 직업 어부가 아닌데 오늘 간만에 낚시 좀 해볼까 라고 나갔는데 나갔는데 물고기도 잡고 그 아니 물고기를 잡으러 가다가 도요새하고 조개하고 싸우고 있는 틈 사이에 얘네가 도망가지 않고 있어서 조개도 먹고 도요새도 먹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어부지리잖아요. 어부가 느닷없이 뜻하지 않은 이득을 많이 볼 때 쓰는 것처럼 정말 오늘 한번 가볼까 했는데 요즘 아이들처럼 득템을 한 거죠. 엄청나게 많이 얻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어부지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기분 좋았겠죠, 어부가. 그럴 때 쓰는 말입니다. 건널제, 구제할제를 보시면 가지런할 제가 발음해줬고 물속에 빠진 사람 건져줍니다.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죽을 지경에 갔는데 살려줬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제하다는 건 어려운 사람을 구해주는 건데 그 구제를 잘 해줬는데 다스려서 구제하다를 우리가 경세재민의 여기에 경자와 제자, 경제의 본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잘 다스려서 그렇게 어려워하는 백성을 구하는 이걸 잘하면 경제를 잘 운영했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의 원말은 경세재민에서 온다는 거 한번 참고하세요.
빨래를 빨다 빨탁이나 씻을 탁이라고 하는 한자입니다. 꿩적자인데요. 꿩이 자기 날개를 이렇게 물로 깨끗이 씻는 성향이 있다고 하네요. 저는 본 적은 없긴 하지만 유래가 그래요. 그래서 세탁하다 탁족인데요. 발을 씻다가 뭐가 중요하냐면 세상 것들을 다 초월하고 발을 씻어버리고 아주 더러운 것을 나는 이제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탁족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건 불가로 갔을 때 많이 쓰는 말입니다. 물댈관은 관발음 그대로 가서 물수 써서 물댈관인데 우리 관개, 관장, 농경사회에서 물을 얼마나 끌어왔느냐가 중요하지요. 관장은 내시경 할 때 많이 씁니다. 물로 깨끗이 장을 씻을 때 쓰겠습니다. 쏟을사를 보시면 물수에 백길사를 써서 백길사 발음 그대로 같고요. 우리 일상용어로 상당히 많이 씁니다. 설사라고 할 때 셀설자입니다. 토사라고 할 때 구토할 때 토자입니다. 일사천리라는 말도 많이 쓰시죠. 강물이 거침없이 흘러 천리를 가듯이 어떤 일을 일사천리로 그냥 쫙 해결할 때 그런 사람 있죠. 똑같은 일이라도 정말 일사천리로 촉촉촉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가지 일도 계속 가지고 있어서 일을 질질 끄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사천리, 일을 잘 물 쏟아내듯이 잘하는 사람입니다. 읽기만 해도 정말 시원하고 이런 사람 만나고 싶은 심정이지요. 자, 물댈 길자는 아까 관계와 세트고요. 개 발음이 기에서 왔으니까 발음 문제를 많이 옵니다. 보통 이미기자 혼자 기자고요. 얘는 어떤 자와 결합하면 거의 개 발음을 하니까 발음을 그렇게 외우시면 좋고요. 어, 물을 대다 농사에 필요한 물밭 대는 걸 관계 할 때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댈주는 주인주자에 물수 써서 물댈주가 되고요. 주입하다, 주사 맞다, 마음 쓸 주를 좀 보십시오. 마음에 두고 있다 해서 주시하다든지 주의하다든지 우리 주목할 때 쓰는 나를 좀 보시오. 마음과 눈을 여기로 쏟으시오 라고 할 때 쓰고요. 풀이하다, 이 글자를 풀이해 주세요 라고 해서 우리가 메뉴판을 보고 주문할 때도 이 한자를 쓰고, 주해라고 해서 어려운 단어나 책을 볼 때 그 아래 해석을 써놓는 걸 다 주해라고 하죠. 개인적인 주관을 쓰는 것에서 주해는 이 풀이할 주, 물댈 주를 쓰기도 하고 말씀언을 붙이기도 하는데 보통은 다 말씀언을 쓴 것들을 좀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부하고 관계된 한자이기 때문에 이게 더 우리한테는 익숙하잖아요. 자, 물댈 주만 아시면 안 되고 마음을 쓰다든지 풀이하다든지 이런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많은 좀 도움이 되겠지요. 젖을 함은 뒤에 함입니다. 우리 결혼할 때 함사시오 하는 함자인데요. 앞에다 물수를 집어넣어서 물을 함에다 집어넣었다. 그랬더니 젖었다 라고 해서 많은 것들을 싸고 있을 때 함양하다. 물을 스미듯이 차차 길러내거나 학식이나 덕식을 많이 하는 걸 함양이라고 합니다.
젖을 윤자는 뒤에 윤발음 그대로 가서 물수가 젖단데 물로 인해서 우리 삶이 좋아질 때 윤택하다고 할 때 쓰는 한자에서 윤택하다든지 이윤이라든지 윤활이라든지 이런 말 미끄러울 활자예요. 이렇게 씁니다. 어, 빠질 닉자가 마지막 자입니다. 닉 발음이 약할약에서 와서 특이하죠. 더 특이한 건 이 닉자가 앞에 오면 익자가 되는 두음 법칙 위에서 물에 빠져 죽을 때 익사인데 수영하다 힘 빠지고 약해지면 빠질 위험이 있고 빠지게 되면 또 죽게 되죠. 또는 내가 즐길 탐자입니다. 즐거워하고 좋은 거에 빠져들면 그거를 몽땅 탐닉하다입니다. 여러분 한자에 잘 탐닉하고 계시나요? 한자 즐기고 계시나요? 이런 영상을 보신다면 탐닉하는 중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오늘도 이렇게 물수가 들어간 한자들 많이 배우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물수하고 관계된 한자 또 한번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